여러분의 모든 고민을 풀어드립니다. 삼신타임즈 시작합니다. 이사 당일 시부모님 방문. 조만간 이사를 하는데 시어머님께서 이사 당일 저녁에 새집에서 함께 밥을 먹자고 하셨어요. 남편은 저보고 편한 대로 하라고 하는데 저는 임신 십팔 주차라 이사하면 힘들 것 같은데 또 다른 날 먹을 거면 차라리 당일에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며느리로서 참 고민이 된다. 왜 하필 당일에 오는 거야? 남자분의 입장을 많이 물어보는데 우리 피디님 어떻게 생각해요?
선택해야죠. 엄마랑 싸우든 아내랑 싸우든.
저 우리 저기 피디님 엠지거든요. 당일에 와가지고 서로 불편하고 아내는 아내대로 신경 쓰이고 몸은 몸대로 힘들고 그러면 절대 좋은 소리가 안 나오거든. 괜히 짜증내잖아. 나중에 어머님 간 다음에 짜증내면 남편도 손해니까 이거는 남편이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연락해서 이사 정리 다 되고 한번 잘 차려서 모시겠다고 요 정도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이건 남자가 해줘야 돼. 임신 중 아기 케어 십사 개월 아기가 잠도 안 자고 폭풍 짜증과 괴성을 지르며 울고 <laughs> 불고 난리입니다. 달래보지만 소용없고 계속 안아달라고 해요. 내려놓으면 다시 울고 짜증을 반복해요. 현재 둘째 임신 중이라 체력적으로 벅차고 너무 힘이 들어요. 맡아줄 사람도 없어 혼자 케어 중인데 언제까지 계속될지 두렵네요. 이런 시기 어떻게 보내셨어요? 상담 부탁드립니다. 실장님, 우리 실장님 저희 연년생 키우지 않았어요?
완전 지킬 박사와 하이드 된 기분이었잖아. 내 안에 또 다른 존재가 생겨요.
연년생.
막 그래서 막 화났다가 막 또 그거 자괴감 들었다 하는데, 아, 그럴 때는 좀 힘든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시간이 약인 것 같아요.
<laughs> 음. 애들은 이렇게 동생이 생기면 옛날 어른들이 그랬거든요. 터 팔고 나면 엄청 더 고집부리고 이게 안 돼요. 아직 둘째가 태어나기 전에 조금 더 서서 안아주지는 못해도 앉아서 많이 품어주고, 그리고 얘기도 많이 해주고, 책도 많이 읽어주고, 둘이 손잡고 산책도 다니고, 이런 첫째와의 충분한 시간을 조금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야 둘째가 나와서도 네, 너한테 줬던 사랑 아가한테도 줘야지, 같이 주자 엄마랑, 이게 잘 될 것 같거든요. 요거는 첫째도 많이 안아주시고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많이 더 챙겨주세요. 나중에 후회한대. 나 이거 들은 얘기가 많아서 그래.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 힘들겠지만 조금 다 지나가요. 시간이 약이래요. 첫 임신 삼십일 주차 육아휴직. 현재 임신 삼십일 주차 첫 아이를 기다리고 있는 예비 엄마입니다. 막달에 접어들다 보니 몸도 마음도 점점 무거워지네요. 출퇴근 거리가 도보로 사십 분 정도라 요즘은 특히 더 힘들게 느껴져요. 그래서 휴직 시기를 언제로 잡아야 할지 고민이 많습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보통 삼십 주 이후부터 증상이 확 달라진다고 하잖아요. 지금은 다행히 큰 이상 없는데 앞으로 갑자기 달라지진 않을지 걱정이 돼요. 남편 차를 이용해 출퇴근하고 단축 근무를 하면 삼십육 주까지 버틸 수 있을까 싶은 마음도 있어요. 삼신언니 생각이 궁금해요. <laughs> 나 했잖아. 삼십 주가 넘어가면 몸이 진짜 극도로 무거워지기는 해요. 그래서 걷는 것도 힘들고 자는 것도 힘들고 힘들거든요. 저도 출산 하는 날까지 출근했거든요. 왜냐면 뒤로 아기하고 시간을 좀 많이 보내고 싶어서. 아, 내가 또 라떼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laughs> 출산휴가가 삼 개월이었어요. <laughs> 라떼는 지금처럼 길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하루라도 더 아기를 내가 좀 케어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아기를 기관에 보내든 뭐 선생님이 와서 봐주든 이게 돼야 돼서. 근데 약간 이거는 엄마 마음인 것 같긴 한데 저는 회사에서 양수 터져가지고 병원 갔거든. 근데 그래도 나는 할만했던 것 같아. 왜냐면 막주 되면 많은 사람들이 조금 이해해주는 부분도 있고 또 집에서도 남편이 많이 도와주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애기하고 시간을 하루라도 더 보내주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으면 최대한 그냥 출근할 만큼 하고, 그리고 이 마지막 날까지 일을 빡세게 하지 않잖아. 좀 넘겨줄 거 넘겨주니까 그렇게 하는 거 나는 장깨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하루라도 시간 더 보내줄 것 같아.
다니기 시기에 불편한 점 없었나요?
뭐 이, 이 정도 거리면 마지막까지 좀 힘들다 싶으면 출퇴근 택시로 해. 사십 분 거리면 택시 타면 훨씬 더 단축이 되잖아. 애기한테 쓴다 생각하고 택시 타고 좀 출퇴근하고 하면 진짜 마지막까지 더 많이 봐주는 게 좋아. 그 나중에 좀 후회될 수도 있고. 엄마들이 경단녀한테 가장 많이 되는 이유가 애기를 누군가에게 어느 기관에 맡길 때 그런 이 양면성 때문에 그렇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고민해보고 복직을 생각하신다면 최대한 애기랑 하루라도 더 있어주는 거. 나는 그걸 추천해.